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11월 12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공방분으로 영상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을 눌러두시면 매주 업로드되는 다양한 화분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전 오늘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1번 화분은 일회공방에서 제작한 이렇게 크리스마스 시즌분입니다. 개당 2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3종 세트 구입 시 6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눈사람과 산타 할아버지까지 이렇게 귀엽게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는 11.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1번 1회 공방 화분은 3종 세트 구입 시 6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화분은 봄 공방에서 제작한 귀여운 캐릭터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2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3종 세트 구입 시 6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운 고양이와 다리에 이렇게 고양이 발까지 그려주신 화분인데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하기 때문에 다육이 세나포트 풍성하게 식재했을 때 너무나 사랑스러운 화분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cm, 높이는 11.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마감이 굉장히 깨끗한 공방분이고요. 봄 공방 화분은 3종 세트 구입 시 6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쨍한 색감의 사랑스러운 화분인데요. 3종 세트 구입 시 76,000원이지만 많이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가장 큰 사이즈는 10.5cm, 높이 10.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가장 작은 디자인은 7.5cm, 높이 8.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3종 세트 구입 시 76,000원이지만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로 보이는 디자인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쁜 장미꽃 화분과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 화분들을 세트로 구성한 상품인데요. 역시 동일하게 3종 세트 구입 시 76,000원이지만 많이 할인해서 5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대품 다육이 식재 가능한 언화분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5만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조금 할인해서 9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제작된 몸체에 꽃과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토분으로 제작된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2cm, 높이는 17cm 나오는 화분이고요. 개당 5만원에 판매하는 언화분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에는 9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수작분입니다. 굉장히 고풍스러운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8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전까지도 너무나 예쁘게 만들어주신 화분이고요. 이렇게 마감이 굉장히 깔끔한 수제 공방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4cm, 높이는 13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마감이 굉장히 깨끗한 수제 공방분인데요. 제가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이렇게 여유가 있는 화분입니다. 수작분은 개당 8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앞전 영상에서 큰 사랑받았던 자운분입니다. 먼저 받으셨던 분들께서 미스코리아감이라고 말씀 주셔서 제가 너무 행복했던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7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굉장히 섬세하고 정교하게 이렇게 꽃잎을 하나하나 만들어주신 화분인데요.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대품 다육이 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베란다에 이렇게 키핑장에 놓았을 때 꽃처럼 너무나 화려하고 예쁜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4cm, 높이는 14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75,000원에 판매하는 자운분이고요. 제가 뒤에 있는 색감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붉은 색상 바탕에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초록 색상 묵둥이를 식재했을 때 더욱더 돋보이는 화분이고요. 역시 동일하게 개당 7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화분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소라 색상 바탕에 주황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인데요. 굉장히 섬세하고 그렇게 우아한 그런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3cm, 높이는 14cm 나오는 화분입니다. 다른 화분보다 조금 더 입구 사이즈가 작은 화분이고요. 가격은 동일하게 개당 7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그 옆에 화분은 이렇게 소라 색상 바탕에 꽃잎을 가득 만들어주신 화분인데요. 역시 동일하게 개당 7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4cm, 높이는 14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여기까지 자운분이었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뚱딴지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담장에 예쁜 꽃이 피어져 있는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42,000원에 판매하는 롱분 하나와 50,000원에 판매하는 사각분을 같이 세트 구성한 상품입니다. 한 분이 2종 세트를 구입하시게 되면 조금 할인해서 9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cm, 높이는 15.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사각분은 입구 사이즈가 14cm, 높이는 10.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위에서 바라봤을 때 이런 사각 형태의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굉장히 견고하고 단정한 뚱딴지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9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도 뚱딴지 공방 화분입니다. 다양한 색상의 코사지로 이렇게 세트 구성한 상품인데요. 개당 가격 36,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3종 세트 구입 시에는 조금 할인해서 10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감안하실 수 있도록 옆에 종이컵을 한번 놓아봐 드릴게요. 이렇게 목대 있는 다육이까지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에 이렇게 전을 넓혀주신 디자인은 입구 사이즈가 10cm, 높이는 13cm 나오고요. 이렇게 전을 모아주신 디자인은 입구 사이즈가 7.5cm, 높이 13cm 나오는 화분입니다. 그리고 푸른 색상 디자인은 입구 사이즈가 8.5cm, 높이 13.5cm 나오는 화분이네요. 이렇게 다양한 입구 사이즈가 있지만 실질적인 화분 사이즈는 거의 다 동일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36,000원에 판매하는 뚱딴지 공방 화분은 3종 세트 구입 시에는 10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다육맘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서인경분입니다. 개당 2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3종 세트 구입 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전이 넓어지는 디자인의 화분인데요. 목대 있는 다육이나 대품 다육이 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2.5cm, 높이는 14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아래 안정감 있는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20,000원에 판매하는 서인경분은 3종 세트 구입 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개당 12,000원에 판매하는 서인경분입니다. 5종 세트 구입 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빨간 포트 넉넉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1.5cm, 높이는 9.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개당 12,000원에 판매하는 서인경분은 5종 세트 구입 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흑사랑 선형분에서 큰 사이즈로 제작된 화분입니다. 개당 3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4종 세트 구입 시에는 140,000원이지만 많이 할인해서 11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할인폭이 큰 화분인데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꽃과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굉장히 화려한 화분입니다. 아래 깔끔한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마감이 굉장히 깨끗한 수제 공방분이고요. 왼쪽에 흑사랑 선형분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습니다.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전이 모아지는 디자인의 화분인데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는 9cm, 높이는 11cm 나오는 화분입니다. 개당 35,000원에 판매하는 흑사랑 선형분은 4종 세트 구입 시 많이 할인해서 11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화분은 라푼젤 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토분으로 제작된 화분인데요. 이렇게 좋은 의미를 가진 그림을 그려주신 화분입니다. 뭐 합격이라는 의미도 있고 성공이나 재물을 의미하는 뜻을 가진 화분인데요. 식물을 식재하지 않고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풍요로워지는 그런 화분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는 17cm, 높이는 19cm 나오는 화분이고요. 개당 87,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대품 다육이를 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굉장히 여유가 있는 화분입니다. 개당 87,000원에 판매하는 라푼젤 공방 화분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한 수제 공방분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또 다양한 화분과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